네, 십이월 삼십일일 예, 새벽 예, 한 시 십일 분이에요. 예, 제가 봉황산에 좀 갔다 왔는데, 갔다 오고 나니까 저 태극기가 또 떨어져 있는 거예요. 예, 산에서 좀 기도를 잠깐 하고 왔는데, 요 보시면은 이제 제가 저 왼쪽 있죠? 예, 저쪽에 저기 이제 테이프를 붙여놔요. 붙여놨어요. 예, 붙여놨는데, 예, 이제 방법이 있거든요. 붙이는 방법이. 예, 떨어지지가 이제 않게 이렇게 해놨는데도 좀 추우면 이 끈적끈적한 게 없어가지고 접착력에서 끊어진다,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걸 확인해가지고 또 이렇게 해놨는데, 키가, 제 키를 이렇게 잠궈 놓거든요. 누가 들어오지 않아도, 어, 이런 어떻게 하냐면, 아까 이제 제가 오징어 그 젓갈을 좀 먹는데 기름 냄새가 확 나는 거예요. 이제 밖에서, 아, 이제 여러 종류로도 이제 그런 장난들을 많이 하는데, 불산이지, 불산. 기름 냄새가 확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전라도지만은 그래도, 에, 태극기 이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하는 것은 큰일 나는 짓인데요. 이게 참 무인으로도 하고 안 보이는 으로도 하고 하니까 참 그렇지만은, 저런 게 같은 경우 뛸 때는 어떻게 하냐면, 예, 질소 있죠? 질소가 차잖아요. 아, 제가 이제 신천, 거기 신천가스에 이제 일하면서 연구소에 제가 납품을 했죠. 질소하고 이런 걸 같이 쏘면 또 벽으로 이제 불, 불산하고 질소와 같이 쏘면 더 차갑게 해가지고 떨어뜨리는 거예요. 어디 뭐가 있는지 구조까지 다 알고 있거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것은 엄청난 더러운 짓이고, 또한 이제 제가 보니까 현재, 예, 세계가 어떻냐면, 예, 젊은 아이들 있죠. 젊은 아이들 가지고서, 예, 많이 죽이면서 또한 선배들도 자기들의 욕정을 취하면서 그렇게 하는데, 대학교 대학생들을 갖다 왜, 어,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감청 도청하면서 뭐 이런 걸 했냐면, 아이들이 자꾸 이제 없어진단 말이죠. 젊은 여인들이 없어지고 또 젊은 남자들도 없어지고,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니까 전 세계가 그렇고 우리나라는 그나마 조금 낫지만은 그래도 대학생들이나 그런 애들도 뭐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어린애들까지도, 어 이제 미국이나 우크라이나, 러시아, 영국, 음, 태국, 뭐 여러 나라에서 이제 그런 일이 많아서 세계에 이제 이 경찰 분들 있죠? 어, 정부요원들하고 이제 그런 걸 해서 찾기 위해서 모든 것을 이렇게 네트워크에서 연결이 다 됐는데, 이게 그래도 참 찾기가 힘들어요. 걔네들 이제 그런 것까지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더 신경을 쓰셔야 되고, 대학생들은 이제 분명히, 예, 지금은 그나마 좀 많이 없어졌지만은 에, 선배들이 이제 이렇게 해준다 그래서 대학교에서 계속 술을 먹여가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을 이제 어, 정신없게 해가지고 재워가지고서 이제 이렇게 해서 성폭행이나 강간이나 추행이나 그런 것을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조금 낫긴 난데, 근데 또 이것이 안 먹히니까 펜타닐 갖다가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음, 펜타닐. 어, 이제 미국 펜타닐 많이 들어갔다고 했죠. 아, 펜타닐. 예, 그래서 대한민국도 역시 마찬가지고 전 세계도 이렇게 유통을 한 것이 이제 중국 쪽에서 했다는 것이 다 드러나가지고 예, 중국이 좀 많이 지금 힘들어요. 예. 참 그런 짓만 안 하면 좋은데 정당하게 해서 정당하게 뭐든지 어? 해서 이렇게 점령하고 전쟁을 하더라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맞지. 예, 다른 이상한 걸로 해서 하니까 세계에서 이제 지탄을 받는 거예요. 음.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어, 학교, 이제 학교에서 주 일, 이 회 성폭행이나 뭐 이런 것이 일어나가지고서 그 사람이 뭐 살, 어, 자살을 하거나 또 그 감추려고 애들 이제 토막내거나 뭐 경찰국에서도 이런 거 많이 보고 있지만은 음, 문제긴 문제예요. 그러나 이제 이자들이 음, 산속에서 사실 뭐 그 산에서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나 혼자 산다. 그런 사실 그런 게 어, 그런 분들이 왜 그렇다고 생각합니까? 우리 경찰국에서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나 혼자 산다, 이게 혼자 사시는 분들은 사시는 분이지만 산에서 이제 조용히 암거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사람을 살해한 사람들이 많아요, 사실. 제가 이렇게 산에 자꾸 올라가 보면 어, 산신 있잖아요. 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줘. 그러나 얘기하면 다른 사람이 다치니까. 그러나 그 그렇게 해서 죽은 분이 원한이 쌓였으니 에, 그분들이 좀 자수해서 그 원한들, 그 집안들을 풍지박산을 내는데 어, 자꾸 안 되고 하니까 그걸 자기 후손들을 위해서는 그 사람들이 정말 살해하고 이렇게 한 거 어, 자수하셔가지고 자수하시면 어느 정도 좀 어, 죄가가 좀 가벼워지죠. 그래서 예전에는 자수하면 어떻게 하냐면 경찰들이 그 자기들 어, 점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서 일부러 막 강간했다, 성폭행했다, 살인했다, 막 이런 강간, 성폭행은 그게 이제 점수가 살인한 거 잡기가 힘들으니까 강간, 성폭행으로 밀어넣어가지고서 많은 사람들 해서 점수 따먹고 어, 자기들 진급하고 이렇게 많이 했어요. 이제 경찰에서도 그런 짓들은 어, 안 하지만은 예전에는 많이 했었단 얘기예요. 음.
그래서 그분들을 어, 저기 하시려면, 그 후손들이 잘 되려면 어, 자기들이 자수하시는 것이 참 좋아요. 어, 사실 산에 가니까 어, 그렇게 해서 죽은 영들이, 이 산신도요 네트워크가 돼 있는 거예요. 여기 내가 봉황산에만 있었다고 해서 내가 또 지리산, 또 강원도 태백, 음, 대전의 계룡산, 계족산, 어, 부산 엄광산, 뭐 제가 여러 군데 많이 다녔죠. 예. 그러다 보면 각각 지역마다 예, 그런 게 많아요. 원한이 맺힌 거 몰래 그냥 싹 죽여가지고 한 게 그런 게 많아. 그게 자기 후손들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신 분들은. 혼자 사시는 분들이나 또 아무 그냥 거리낌 없이 사는 분들, 이런 사람들이 참 많은데, 어, 그분들은 음, 자수해서 광명 찾아요. 그것이 나왔습니다. 어, 그 영들이 계속 따라다니면서 자기는 괴롭고, 어, 살인한 사람들은 그 죽은 사람들이 자꾸 보여요. 나타나요. 꿈에도 그렇고 막 가위도 눌리고 어, 해서 왜 끝까지 응징하는 거거든. 그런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좀 자기도 마음이라도 평안하게, 옥에, 옥에 있더라도 마음이라도 평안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옥에 있으면서 어, 사형수들, 무기수들이, 예, 분들이 어, 새벽에 놀라서 갑자기 팍 깨고 막 하더라고. 제가 이제 옥에서 같이 살아봤죠? 예, 그 영들이 귀신이 와서 자기를 쪼른다고. 자기 죽인 사람, 자기는 죄를 받고 있어도 계속 그런다고. 어, 그게 왜 그러냐면 너무 이제 심하게 한 사람들은 그렇게 되지만, 그래도 자기가 지금 음, 자수해서 광명 찾으면 그 영들이 또 그래야 또 하늘에 올라갈 거 아니야. 다시 태어나, 태어나야 하는데. 어, 다시 태어나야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 원한이 거두지 않으면 못 올라가요. 하늘에서 다시 기회를 줘서 아이로 태어나서 이 땅에서 또 다시 한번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좀 되게 해주십시오. 음. 그렇지 않으면 그 집안은 계속 안 되면서 기형아가 많이 나오면서, 예, 갑자기 죽으면서 또 급사를 맞으면서 뭐 안 좋게 되거나 자꾸 그래요. 그 딸도 그렇게 죽인단 말이에요. 앞으로 끝까지 그 영들은 그 후손들을 끝까지 추적하고 계속 그렇게 하거든. 끝까지 한다고. 그래서 자살하거나 막 그런 짓들은 그 조상님이 예전에 친일파 또 뭐 이렇게 몰래 사람들 죽이고 뭐하고 그런 사람 후손들이 많아요. 사실. 자, 이것은 뭐 이 새해가 아 이제 올해 고난이 다 끝나가니까, 예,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새해 예, 많은 분들 좀 도와주고 어, 광명 찾도록 해주고 어, 해주는 게 좋아. 전 세계에 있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다른 게 아닙니다. 음. 그리고 제가 벌교에 살면서 카메라가 좀 많이 부족하다고 했죠. 벌교, 벌교와 순천. 지금 화면, 카메라를 좀 확충을 하면서 우리가 카메라가 많으면 전라도에 카메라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 손정민이 그 시해당했을 때도 제가 그 가보니까 그쪽에도 좀 미흡하더라고요. 근데 카메라까지 다 이렇게 막 조정을 하니까 그런데, 음, 아, 그래야 치안이, 예, 안전해요. 여기 시민들이 참 많아지는 거예요. 예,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 전라도에서는 그걸 좀 확충을 해서, 예, 우리가 또 그렇게 시해당하는 사람이 없고 자기들이 함부로 그렇게 생각하지 못하도록, 또한 바닷가 그 들어가는 입구 있죠? 배 타는데 그 싫어가지고 그런 데서 갖다 바다에다가 막 버리고 그런 짓거리들 하는 게 좀 있어요. 그게 들어가는 데마다 카메라 확충해야 저자가 뭐를 들고 가는지 그렇게 해도 하는데, 어? 그렇게 해도 하는데 없으면 얼마나 더 하겠어요. 각각의 지역마다 동네, 네? 마을, 읍면, 리까지 다 해서 어, 바닷가나 그런 데도 다 어, 설치를 해줘야 음, 모든 것이 이렇게 되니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게 돼야 돼요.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 철물점이나 어, 뭐 이런 데 있죠. 뭐 경찰분들은 뭐 다 알고 계시지만은 그 다 도구 아닙니까? 죽일 도구, 어, 죽일 기계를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이렇게 나오죠. 예, 앞으로 그렇게 해서 철물점에도 예, 이렇게 물건 살 때마다 이제, 응? 그런 짓을 하는 사람은 꼭 그런 데서 연장을 써야지. 연장이 없으면 또 안 되거든. 다른 데서 또 훔쳐가요. 미리 또 준비해 놓고. 그런 게 이제 다 걸리니까 앞으로 우리 사람을 죽이는 것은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뭐, 뭐 이렇게 해서 나타내면 자기들의, 어? 자기들의 나쁜 짓을 한 것을, 어, 감추려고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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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까지 죽일래? 그냥 그만들 좀 하고, 어? 좀 괴롭히지 말고, 어, 좀 그랬으면 좋지 않을까요? 그쵸? 예. 그 집안들은 가만히 보세요. 예, 그 조상님들이 한 거. 근데 그 죄를 삼, 사대로 이렇게 가지만 그것을 끊을 수 있는 건 뭐예요? 끊을 수 있는 건 뭐냐고요.
여기 나 목에다가 막 죽인다고 막 또 막 약속을 난리네. 예. 여기 막 따끔 따끔 하면서 목에다가 <laughs> 이 것들 봐라. <laughs> 참. 음. 예, 안 보이는 곳으로 뭐 지랄들을 많이 하시니까, 예. 이 약품 같은 거 이런 걸로 좀 그만들 해서 자신들이 저 더불어당 그 밑에 지지하시는 분들이 그러네. 예. 우리가 딱 저기 앉아서 죽일 자들 죽여서 어, 다음에 우리가 집권을 한번 해보겠다. 그런 썩어 빠진 생각을 하지 말고 국민들을 다 죽일 거냐? 이 쓰레기들이 정말 정, 정신을 못 차렸네. 예? 그마치 했으니까 저 없는 거지. 그렇잖아. 언제까지 죽이면서 또 그 지랄을 할 거냐? 나한테 목에다가 씨발 막 개지랄을 하고 앉았네. 응? 그런 짓거리를 하지 말고, 어, 정당하게 해서 어, 국민들한테 인정을 받아야지. 뭘 그런 개지를 개짓거리들을 하냐. 그렇잖아. 내가 전라도에 있을 때 참 잘해. 어? 목에다가 씨발 약 쏘면서 개지락거리 하지 말고. 어? 그렇지? 응. 어쨌든 여기 더 좋은 분이 더 많으니까 여기 들어와서 어, 한두 놈이 저 미꾸라지가 저 어? 어, 그 짓거리를 한다고. 여기에 좀 쓰레기들이 있는 거 정리를 하셔야 음, 전라도에 도민이 참 많아져요. 계속 그렇게 조장을 하는 자들, 그들이 없어져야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서로 해야 우리끼리 잘 살죠. 예. 뭐 더불어당에서 저 어, 여인 하나 주고, 국민의힘에서 또한 이렇게 해서 결합처럼 어? 오작교처럼 그렇게 해서 서로 하면은 서로 이렇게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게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그런 머리를 쓰라는 거지, 자기들이 뭔가 다 가지겠다는 거, 그런 욕심을 부리면 예, 무엇이든 사단이랍니다. 예? 사단. 사단은 인간은, 그러니까 사단은요, 인간의 마음을 조종한다고 했죠. 욕심. 그걸 버리면 예, 많은 것이 들어와요. 예, 욕심을 버리셔야 돼. 그 마귀들은 욕심을 주장하거든. 내가 다음에 말 하겠다. 뭐. 그러니까 또 그렇게 하지. 예, 그런 욕심을 버리셔. 예? 그렇죠? 예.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가면요, 예, 국민들이 알아서 다 해줍니다. 그자가 진짜인지 거짓인지 진실한 마음을 하는지 다 알고 있어요. 예. 그 마음부터 먼저 고쳐 먹어야, 정치인이건 예, 일반 국민이건 마음을 고쳐 먹어야 되는 거야. 마음을. 어. 그런 썩어빠진 마음. 그리고 인간을 죽였거나 하면은 예, 속죄하십시오. 속죄하시고 어. 또한 겁이 나서 두려워요?
두려우시면 자수하시고, 어, 그런다고 해서 당신이 다른 사람을 죽였다 해서 죽을 수는, 죽을 필요는 없어요. 죽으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예. 그 죽였던 영들 있죠? 완전히 막 가가지고 얼마나 두드려 맞는지 고통이, 예, 고통만 느끼게 한다니까. 고통. 죽으면 영하 사십 도의 그, 그 추운 느낌을 받는다 하죠. 죽으면. 예. 왜? 사랑이 없으니까. 불이 없거든. 불이 없는 냉혈한 자들이니까. 예. 그래서 그 고통을 느끼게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죽지 말고 자수하는 게 좋지. 죽으면 더 괴로워. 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자수해서 어, 다른 사람들, 다른 내 자기들 후손들 어, 잘 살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평온하게. 계속 영들이 그 씨를 말리니까. 음, 그렇게 하는 게 참 좋아요. 그렇죠? 여기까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